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미니씨, 이제 곧 우리 고향의 생일이 다가옵니다.
네. 그래요. 연변 조선족 자치주는 성립 69년간 당의 민족정책의 따사로운 햇살 아래 기권 변화를 거듭해왔습니다. 그리고 연속 5회째 전국 민족단결 진보 모범 집단의 영예를 안아오기도 했잖아요.
그렇죠. 이 9월은 또 민족 단결의 월이지 않습니까?
네.
연변의 행복한 오늘은 당의 정확한 영도 아래 여러 민족 인민들이 서로 화목하게 어울리면서 손잡고 노력한 결과입니다.
네, 그렇죠.
네.
이웃이 사촌보다 낫다는 말이 있잖아요. 예, 하지만 생활 절조가 훨씬 빨라진 요즘 이웃 사이 교류가 예전보다 적어지기 쉽습니다.
이 훈훈한 이웃정을 드팀없이 지켜가기 위해 훈춘시 정화가두 용성사회구역에서는 남다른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는데요. 이 11년째 이웃절을 이어왔다고 합니다.
네, 이웃절이라 이 말만 들어도 참 친절하게 느껴지네요.
네, 그렇죠.
네.
용성사회구역에서는 한족, 조선족뿐만 아니라 만족, 회족, 몽골족을 망라한 여러 민족들이 생활하고 있다는데요. 이웃절을 개최하면서 서로의 민족 문화를 더 깊이 요해하게 되었고 정도 한결 돈독해졌다고 합니다.
네, 함께 화면으로 살펴보시죠.
일전에 훈춘시 정화가두 룡성사회구역에서는 11번째 이웃절을 개최했는데요. 전통민요 아리랑을 서막으로 사회 즐거운 하룻밤을 수놓았습니다.
我们的睦邻节也是每年利用8月到9月这个之间，就是说大家都比较放松，比较集中，因为孩子们也都放假嘛，这个时间段开展，目的就是把各家各户都集中，或者是让大家都参与到这个活动当中，也做到邻里和谐啊，邻居和睦，大家都团结一致的把自己的工作做好，家庭和谐，怎么说呢？打造更好的和谐社会、和谐社区。
최근 연간 훈춘시에서는 공동단결, 공동번영, 공동발전이라는 주제로 민족단결 사업에 큰 힘을 몰부었는데요. 민족단결 이웃절, 민족단결 진보 선전월 등 특색 있는 활동들을 펼치면서 민족단결의 농후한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훈춘시 정화가두 룡성사회구역에서는 지난 2010년 처음 이웃절을 개최했는데요. 지금까지 꾸준히 견지해오면서 사회구역과 주민들 사이, 주민과 주민 사이의 정을 한층 돈독히 다졌습니다.
我们也是把少数民族，都集中到一起，或者是有代表性的来参与社区的活动。我们辖区内目前为止有朝鲜族占了30%还多，有满族，有回族，还有蒙古族。我们开展活动的时候也是把回族我们都叫过来一起参与活动。
崔姐，춤 나가 계셔. 예, 가계셔. 예. 오늘로 무슨 언니 춤반장 언니 무슨 춤추요.
이웃절이 지났지만 그 열기는 식을 줄 모르는데요. 내년 이웃절을 위해 지금부터 춤 연습에 땀덩이를 쏟고 있는 동네 주민들입니다.
린쥐제를 맞이하면서 여기 우리 사방에서 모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린쥐제를 우리 축하하기 위해서 우리 여기에서 조선분들이, 우리는 지금 주요하게 조선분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절목도 연습하고 이루고 있습니다. 그게 무엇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가 하면, 우린 린쥐제라는 건 우리 린쥐는 정말 조선족도 있고 한족도 있고 만족도 있고 여러 민족이 지금 모여서 사는 곳입니다.
11년 동안 꾸준히 이어온 이웃절 덕분에 이젠 모두 한 가족처럼 지낸다고 하는 이들인데요. 사회구역 무용실도 자기 집 마냥 친근하다고 합니다.
我们在邻居之间呢，互相以前呢没有来往，特别是这个都楼房嘛，没有来往。现在呢，自从有了这个邻居节以后呢，互相的，还有没有什么帮助啊？有没有什么那个困难的事儿啊？都这么互相关心，然后都积极参加这个社区活动。社区呢也积极的哈，那个关心我们，支持我们，所以我们也是这个舞蹈室也是啊，因为有社区给我们创造了这个空间，我们才参加这次那个有那个展示我们这个朝鲜民族舞蹈的这个机会。
훈춘시 정화가두 룡성사회구역에서는 매년 9월 민족단결 진보 선전월엔 민족단결 연합모임, 민족단결 지식경연 등 활동을 조직해왔는데요. 경상적으로 조선족, 만족, 회족, 한족 가정을 요청하여 요리 시합 등 여러 가지 활동을 펼치면서 주민과 주민 사이를 한결 가깝게 이어주었습니다.
我到龙盛社区工作已经是10年整的时间。龙盛社区呢，原来就是老旧小区，现在也是政府给予了大量的投资和投入，对小区啊面貌已经改造了，进行了焕然一新的改造。社区办公场所呢也是非常亮化，大家也都有了归属感。到社区参加活动的人员呢也比较多，朝鲜族啊、汉族、满族啊，咱们都有。我们也是为了把各民族团结到一起吧，每年都举办不同形式的，睦邻节活动。
진향서기는 줄곧 사회구역 주민들의 소통과 사회구역 사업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동분서주해왔는데요. 주민들로부터 골목총리라 친절하게 불리우고 있습니다.
确实是帮助很多社区哈，真的我们得到了社区的这么一个场地，让我们哈展示我们的这个朝鲜民族舞蹈的这种风姿吧。没有你们这个社区的帮助呢，也许我们没有今天。
2019년 전국 민족단결진보 모범 개인의 영예를 받아낸 진향서기는 항상 민족 단결과 교양 실천을 중점 사업으로 간주하고 억세게 틀어쥐었다는데요.
社区也是为了增进民族团结吧，经常组织各种活动。我们有动有动有静，动的呢是以舞蹈的形式，静的是以剪纸的形式，还有其他的各种活动，来增进民族之间的这个友谊，让达到和谐共处吧。
哎，陈主任，啊，那个今天我先把咱们那个剪纸啊装饰上吧。
哎，老师来坐会儿，坐会儿。
行，那个把作品都做出来了，做出来完了，我寻思那个把这个对那个不好，把这个满族剪纸哈，咱们先装饰起来，把咱们的教室都装饰起来哈。我赶紧就抓紧让学员大伙们帮我剪，把它剪出来，剪了完了也是给那个喜欢机双。
왕숙근 씨는 동네방네 소문난 만족정의공예 대가입니다. 그는 만족정의공예를 전수하기 위해 룡성사회구역을 찾아 여러 번 체험학습을 마련했는데요. 오늘은 방학을 이용하여 아이들에게 종이공예를 배워주려고 진향서기를 찾았습니다.
咱要是能创作了就。
我们是打造民族团结示范社区嘛，这是我们的负责满族剪纸的老师，对我们那个辖区的居民进行剪纸的教授，就属于研学那种，从设计呀到自己操作呀，刚才是这么想的。完了，把我们现有的这个办公室准备打造一间满族特色的活动室。
성급 무형문화유산인 훈춘시 만족정의공예는 주민들의 높은 흥취를 불러일으켰는데요.
我在这社区已经干了多少年了？14年，14年我就搁这社区就逐步的开始人少，逐渐逐渐，现在人多了。现在我们班儿现在有20来个人。
용성사회구역에는 독거노인만 625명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용성사회구역에선 항상 시간을 쪼개어 사회구역 내 독거노인들을 보살피고 명절 때면 꼭 생활필수품을 가져다 드린답니다.
跑车还肃静。你看最早不是园林，咱们现在还有什么？大家有什么心愿？像你说，那个唠嗑的地方有了，桌椅板凳有了，除了这些之外，还有什么心愿我们能满足的？
一切运动器材都有。
87세 고령인 로당원 도선호 노인. 지난해 주택보수공사 때문에 부득불 한 달간 집을 비워야 했다는데요. 거처를 찾기 어려워 사회구역에 도움을 청했는데 모두 발벗고 나서 어려움을 해결해줬다고 합니다.
예. 이때 집이 없어 나갈 데 없지요. 가자마자 여관에 가야 돼요. 그래서 저 주임을 찾으니까 지금 여기 민정고 쓰는 집 요짝 동작하니 그때 있었지. 그래서 저 주임의 안필에서 우리 한 달 동안 거기서 살았습니다.
령성사회구역에선 항상 주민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구석구석에 숨어있는 어려움을 제때에 발견하고 해결하기 위해 힘써왔다는데요.
来看一下，独居的老人呐，然后失独的老人呐，了解他们的家庭生活情况。像经常，有的时候不走那个不入户的话呢，也会打个电话问问。
현재 령성사회구역 주민들의 돈독한 이웃정은 훈춘시에서 소문이 높은데요. 손잡고 만들어가는 행복이 모두의 마음을 달콤히 적셔주고 있습니다.
이웃끼리 화목하게 지내는 모습 너무나 보기 좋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서로의 따스한 정으로 사회구역에 행복하고 화목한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이들입니다.
아름다운 이웃정이 금후에도 늘 훈훈하게 이어지길 바랍니다.
미니 씨, 혹시 셀렌이라고 들어봤습니까?
네. 셀렌이요?
네.
네, 훈춘시 맹령 셀렌 사과가 유명하잖아요. 예, 근데 셀렌이 무엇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그렇죠. 우리가 말하는 셀렌은 식물 활성 셀렌인데요. 강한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지연시키고 심혈관 질환, 또 당뇨병 등 여러 가지 질환을 예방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요즘은 건강에 대한 중시도가 날로 높아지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건강식품도 큰 환영을 받고 있잖아요.
그렇죠. 현재 연변에서는 셀렌 검정기 버섯도 재배하고 있는데요. 친환경 첨단 기술로 검정기 버섯에 셀렌을 첨가시켜 인기를 누린다고 합니다.
네, 참 신선한 아이템이네요. 빨리 화면으로 살펴보시죠.
연길시에서 차로 1시간 남짓이 달려 도착한 삼도만진 평강촌. 마을 외곽에 검정귀 버섯 재배 기지가 드넓게 누워있다. 연변 자연귀농 유한회사 총경리 박동달 씨는 오늘도 짬을 내어 이곳을 찾았다. 수확을 다그쳐 준비하는 요즘 검정귀 버섯의 자람새와 질을 체크하기 위해 틈만 나면 이 기지에 들린다고 한다.
관리好，别让它再有病害呀。这为这个最后一茬，我们得提高产量啊。这个今年的硒含量特别好，别整个再有出现问题了，对我们产量有影响，因为我们这成本高嘛。
올해 버섯 농사가 잘 된 모양이다. 탱글탱글 많이도 열렸는데 큰 몫은 이미 수확을 끝낸 상태고 다음 단계 수확을 위해 열심히 관리하는 중이라고 한다.
무에 딱개를 넣어갖고 산양을 높이려고 지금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부가치를 좀 높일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일정한 성분 좀 내려가고, 예, 그래서 지금 열심히 관리하고 있는데 물 잘 됐습니다. 지금 후기 산양이 한 2돈 정도 날 것 같습니다.
친환경 농법을 고집해온 박동달 씨가 검정귀 버섯과 인연을 맺은 것은 왕치린 교수를 만나면서부터였다고 한다. 왕 교수는 50년 넘게 셀렌을 연구해오면서 캐샨병, 캐신백병 등 지방성 질병 예방치료에 큰 기여를 해온 전문가이다. 2016년부터 왕 교수의 연구 성과는 검정귀 버섯 재배에 접목되면서 검정귀 버섯의 부가가치를 한층 높여주었다.
예, 물이 우리도 이게 지금 한 2돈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요도 산양이 한 돈, 한 양 반 정도.
오늘 검정귀 버섯 기지를 찾은 왕치린 교수. 재배 과정부터 수확까지 상세히 묘해한다.
我们今年这个木耳呢，是硒含量特别高。对，我现在一袋出来就是大概1公斤是上次检测是205毫克。对，这样的话呢，我们这个木耳现在呢直接烘干完了，直接去粉碎，直接压片，就是每片的含量达到100微克以上。这个产品质量特别好。对，今年呢这个产量呢挺可观，我们已经今年种了60万袋，但是呢现在，我们产量是已经入库是58000多斤。下一步这个。
10헥타르 되는 재배 기지에서 검정귀 버섯이 마지막 결실을 탐스럽게 맺어가고 있다. 청정 자연에 자리해 오염이 없고 일조량 또한 풍부해 검정귀 버섯 재배에는 최적이라고 한다.
第一个，它这个地方是个无污染地区啊；第二个是国家地理标志保护地区啊；第三个呢，这个我们在东北，在长白山地区啊，生长期长，西安也出木耳，我们秦岭的木耳是一年两季，但这地方是一年一季啊，生长期长。第四个，我们含硒啊，这个硒我们是通过这个有机硒肥，种到这个菌桩里头，然后这个菌桩呢，然后让它通过这个培养，培养以后呢，后来木耳呀就含硒量高。但我们现在的含硒量是1克200微克，啊，这个含硒量高。在含硒量中间还有一个指标是有机硒，有机硒达到了99.2%，那这有机硒几乎到了100%了啊，是吧？对，因为我们用的这个水是长白山的纯天然的，为了保证它的质量呢，我们还质量保证了。
이들 일행 속엔 전국 대리 판매상도 있었는데 재배로부터 수확까지 작은 환절도 놓치지 않고 세세히 료야 한다.
第四个，我们这个木 耳啊，我们这个负责 人，我这一方面今年你还是确实很辛苦立了功了啊。
要考察看一看我们的木耳的长势。那今天看到我们木耳其实长势很喜人啊，因为咱们这个木耳呢是在吉林长白山脚下，而且今天看到了我们这个木耳灌溉的这个泉水，它是由我们的山泉水灌溉，把这个东西呢推广到更多的人啊，让更多的人服用上和吃上这个富硒木耳啊，让农民增收啊，让我们延边自治州这些农民，他种完这个木耳以后啊，他能增加一些相应性的收入，也是我们企业想要达到的一个目标。
기지 곳곳에 설치된 감시 카메라. 이를 통해 재배 과정을 일일이 체크하면서 품질을 보장하는 외에 모든 절차를 숨김없이 소비자들에게 보여준다고 한다.
상무부에서 자금이라고 우리 간 겁니다. 이 우리 생산 과정을 몽땅 이제 저 카메라에 담겨서 우리 무어를 쌓으시는 분들이 수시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저거는. 그래서 우리 이 생산 과정이 일체 이제 공개되어 있습니다.
검정귀 버섯 수확이 한창이다. 일꾼들은 거의 다 마을 촌민들이다. 일손이 딸릴 때면 하루에 100명 정도 동원된다는데 한 해 인건비만 150만 원 좌우라고 한다. 농한기에 이곳에 와 일하면서 돈주머니를 두둑히 불릴 수 있어 모두 열정이 높다. 올해 59세인 류춘아 씨. 5년째 이곳에서 일한다고 한다.
木耳质量挺好的，平岗村老百姓妇女都在家待着，没有活干，都搁这嘎挣点零花钱，挺好。有的大劳力腿疼腰疼干不了活的，都搁这嘎捡木耳。
마을에 자리 잡은 공장 건물, 연간 600만 개의 균 주머니를 생산할 수 있는 포장 작업장이다.
就是非常严格。
균종 재배, 생산 등 여러 면에서 연구를 거듭해온 박동렬 씨는 이젠 많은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버섯 박사가 됐다.
医务专家，也 是教育专家，我是 大学教授，我们的检测一样的，这才是科学，是吧？
이날 오후 새 제품 소식 공개회가 열렸다. 주 농업농촌국, 주 과학기술국, 연변 농업과학연구원 등 단위와 부문에서 참가한 이 소식 공개회는 셀렌 관련 제품의 효능과 새 제품
希望呢，在延 边之间是获得司法授权。
这三次获奖很重要，为什么？
홍보의 좋은 기회자 우리 주 특색산업 발전의 전망을 짚어보는 시간이기도 하다.
这三次获奖，我们国家从此才开始硒健康的。这 个我原来说10%，我是看到老资料，10%的有糖尿病。
现在硒产业整个来说呢，现在硒产业现在很热门。那么硒产业热门的原因是这里，第一个呢是，硒产业现在我们整个国家中国呢，72%的地区呢在缺硒地区，那么延边地区是属于缺硒的一个地区。那么这个缺硒呢，也导致一些很多的疾病，对人体来说是有很多的很大的一个作用，硒这个产品。那么，延边中的一些产业中有一些部分的一些硒产品，一个是这个我们知道的一些这个富硒苹果在内的。那么我们在这个产业之中呢，尤其是像食用菌这个富硒产品呢比较少啊。那么富硒产品中的硒的这个富集能力最强的还是这个食用菌。这样的话，这个富硒木耳在内的这些产品呢，现在在这个国内外也是产品比较少，延边州也比较少。那么新产品呢，现在呢，在今后呢，也将是一个很大的一个这个发展前景。
다음 날 박동렬 씨는 또 어디론가 향한다. 4시간 남짓이 달려 도착한 곳은 백산시 정우현. 새 제품을 위탁 생산하는 기업을 찾으려고 여기까지 왔다.
질량 검사를 해야 되니까 자기 상품이니까 <laughs> 예, 그대로 가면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그러니까 법마다 와서 좀 보고 이렇게.
2018년부터 합작 관계를 맺어왔다는 이 기업은 인삼 등 중약재를 재배하고 가공하고 있다. 박동렬 씨는 이 기업의 자금, 인재, 기술 등 여러 면의 우세를 꼼꼼히 요해한 후 합작을 결심했다고 한다.
약공장이 아주 크고 이 생산 공개가 아주 선진적입니다. 그래서 법마다 제품 질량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해서 이제 그래도 와 보느라고 계속 옵니다. 예. 물건 오늘 지금 발송하려고 그래 왔습니다. 예. 진도가 아주 좋습니다. 정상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요즘은 셀렌 검정귀 버섯 압축 가공 제품을 시간당 30만 개 생산해내고 있는데 점차 소비자들의 각광을 받으면서 주문량이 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
木耳的原料呢，进厂之后呢，我们要检验，检验就是合格了之后，我们要清洗、灭菌、加工，一直到成品、压成片、包装，都是从无菌这一块儿，就是这么生产过程，这么最后也成了包装成成品的，就是这样，就是让咱们这个，因为这个食品嘛，食品咱们让消费者哈吃的放心。
매달 4만 톤의 제품을 생산할 타산이라는 박동렬 씨. 품질과 기술 능력을 꾸준히 제고시키면서 촌민들과 손잡고 치부의 길을 달릴 알찬 꿈도 무르익히고 있다.
지금 중국의 셀륨 팬이 1년에 판매량이 이게 큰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들도 아마 뭐 양을 좀 늘을 것 같고 우리 주변의 백성들이 목이버섯을 심는 거 좀 많이 돕고, 예, 그래서 좀 양을 늘고 그러고 그럽니다. 근데 지금 아주 거기 시장 개척이 잘 아니 됐습니다. 예. 이후에 꿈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밝은 전망을 그려가고 있는 셀렌 검정귀 버섯 산업. 연변의 녹색 산업과 특색 산업 발전을 등떠미는 새로운 효자 산업으로 떠오르기 위해 열심히 발돋움하고 있다.
이 재배 규모가 상당하네요.
아, 그러네요.
네, 청정 자연이 자리 잡고 또 맑은 물로 재배한다니 품질 또한 일품이겠네요.
당연히 그렇죠.
네.
그리고 생산부터 출하까지의 과정을 체크할 수 있는 추적 시스템을 도입해 품질 안전 담보에 진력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우리 주 특색 산업 발전에 더 큰 힘을 실어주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령지는 예로부터 상서로운 선초로 불리웠으며 몸보양하고 원기 보충하는 진품입니다. 령지 포자는